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시편 103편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03편의 후반부로서 앞서 1절에서 14절에서 나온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진다 라는 주제를 더욱 발전시킵니다. 이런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여호와의 우주적 통치로 연결시키면서 만물이 여호와를 송축해야 함을 선포합니다. 15절에서 22절은 시편 103편의 후반부로서 1절에서 14절의 내용을 발전시켜갑니다. 8절에서 12절의 핵심 주제인 인자하심을 경외하는 자에게 베푸신다는 개념이 15절에서 18절에 계속해서 설명됩니다. 19절에서 여호와의 왕권을 표현한 후 20절에서 22절에는 만물이 여호와를 송축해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라는 제왕 시편의 주제 및 여호와 경외 신앙이라는 지혜 시편의 주제가 여호와 왕권이라는 주제로 하나로 연결됩니다. 15절에서 16절은 인생의 날이 풀과 같다 말하면서 14절에서 인생이 먼지라고 말했던 주제를 이어갑니다. 14절은 8절에서 13절이 말한 여호와께서 자기 경외한 자들에게 인자를 베푸신다는 주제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우리 인생이 먼지와 같은 형태임을 아시기에 인자를 베푸신다 말했습니다. 15절에서 16절은 14절을 이어받아 우리의 인생이 들의 풀과 같다 묘사합니다. 15절은 인생이 풀과 같다 말합니다. 상반절의 풀과 하반절의 꽃은 같은 대상을 지칭합니다. 즉 인생은 풀과 같아서 일정 시점에는 꽃이 핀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16절은 이러한 꽃이 피는 시점이 매우 빨리 지나감을 설명합니다. 바람이 불기만 하면 꽃은 없어집니다. 17절에서 18절은 8절에서 13절이 강조했던 인자심과 경외하는 자의 주제를 다시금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17절을 살펴보면 여호와 인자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임한다 말합니다. 이 내용 자체는 11절과 13절에 나왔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17절은 11절과 13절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첫째, 여호와 인자하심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릅니다. 이는 15절에서 16절이 말한 인생의 짧음과 대조를 이룹니다. 둘째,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른다 말합니다. 11절과 13절은 여호와 인자하심이 경외하는 자들에게 임한다 했는데 17절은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미친다 말하면서 미래의 후손 개념을 도입시키고 있습니다.
즉 11절과 13절은 여호와 인자하심을 받는 대상을 다윗과 그의 가문으로부터 경외하는 모든 자들로 확장하는 수평적인 확장을 일으킵니다. 17절은 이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수직적인 확장, 즉 시간적 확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인자는 영원하기에 그 인자심을 받는 대상은 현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뿐 아니라 그들의 후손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18절은 인자하심을 받게 되는 경외하는 자와 후손을 새로운 어휘로 정의합니다. 바로 여호와의 언약을 지키는 자들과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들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여호와와 맺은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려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언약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지켜나가는 자들입니다. 18절 하반절은 그의 법도를 지킨다라고 말하는데 율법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궁극적인 결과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18절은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인자라는 주제를 앞선 8절에서 13절보다 훨씬 더 뚜렷하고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앞선 구절들의 설명들을 기초로 하여 19절은 시편 103편의 절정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이시다 라는 여호와 통치권의 선포는 이 시편 모든 구절들을 한 곳으로 수렴하게 하는 일종의 중심점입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그분의 통치는 모든 것에 임합니다. 개역개정에서 만유로 번역된 히브리어 콜은 예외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9절에서는 모든 피조물을 뜻하는 매우 간략하고 함축적인 표현으로 쓰였는데 21절에서 22절에서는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모든 피조물이라는 주제를 상세하게 표현해 나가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19절은 모든 피조물들에 대한 여호와의 통치를 간결하고도 함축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경외하는 자들에게 시간과 공간을 넘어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 세계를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왕권과 그 왕권의 실현이 바로 인자하심으로 드러난다는 것이 시편 103편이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20절에서 22절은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구절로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명령이 모두 4번 선포됩니다. 이 구절은 1절에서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두 번 선포되었던 명령이기도 합니다. 103편은 수미상관 기법으로 1절과 2절에서 선포한 내용을 20절에서 22절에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복은 단순한 동어 반복이 아닙니다. 20절에서 22절은 훨씬 더 자세하고도 깊은 내용으로 송축의 명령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20절에서 22절은 지금까지 말한 모든 내용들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먼저 20절에서 22절의 전반부까지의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명령을 살펴보면 모두 복수 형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2절은 내 영혼에게 명령한 단수형이었는데 20절에서 22절에서는 복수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서 경외하는 자들로 인자하심의 대상이 확장된 103편의 전체 흐름을 잘 반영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뜻하는 19절의 콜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모든 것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20절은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천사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부분에서 콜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20절에서 22절의 시작점이므로 굳이 콜을 넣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21절은 여호와를 수종들며 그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을 향해 그분을 송축하라고 명령합니다. 20절의 천사들에게서 21절의 모든 천군으로 대상이 확장되었습니다. 여기서 재차 콜이 등장하며 천군과 즉 하늘의 각명체들 혹은 피조세계들의 모든 것들을 말함으로써 20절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22절은 더 나아갑니다. 여호와께서 만드신 모든 것 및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것들을 향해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명령합니다. 개역개정은 모든을 한 번만 번역하고 있는데 히브리 본문에서는 이 콜이 두 번 기록되었습니다. 곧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은 모든 것들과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것들입니다. 콜을 두 번 반복하여 19절과 연결시키면서 동시에 20절에서 22절의 절정을 구성합니다. 요컨대 20절에서 22절은 정층법을 사용하여 모든 피조물이 여호와를 송축해야 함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22절의 마지막 구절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단수 형태가 다시 등장하는데 공동체가 아닌 다윗 개인이 다시 나옵니다. 이 표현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1절에서 2절의 단수 형태의 명령을 다시 등장시킴으로써 다윗 개인의 목소리로 결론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자심의 대상이 다윗 개인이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103편의 전체 흐름은 인자심이 공동체와 만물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2절 끝에 단수 형태의 명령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제 다윗 자신은 기름 부음 받은 언약 공동체의 대표로서, 아니 언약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또한 여호와의 다스림을 받는 만물 중에 한 존재로서 영원하신 왕을 송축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은 여호와 하나님은 왕이시고 그분의 통치의 권세는 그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인자하심을 베푸는 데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성도들은 시편 103편의 다윗을 본받아 왕이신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분의 인자에 감사하고 율법에 순종하는 참된 신앙의 길을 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인생은 풀과 같이 짧으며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영화도 들의 꽃과 같이 아주 잠시일 뿐입니다.
그런 인생을 위해 땅만 쳐다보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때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인자, 헤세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언약하신 대로 우리를 보호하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생명보다 나은 주의 인자하심과 언약의 신실한 의로우심 때문에 불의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을 다스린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 주시옵시고 한낱 들의 꽃과 같지 않은 우리 인생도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우리 인생을 주님께 맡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